시작합니다. 엘더스크롤 파이브 스카이림 리그모 마무리하죠. 저번 리그모, 리그모 엔딩 봤고요. 제 유튜브 썸네일에 보시면은 시꺼멓게 리그모 돼있는 게 엔딩 영상입니다. 엔딩 크레딧 올라가는 영상이고, 리그모는 엔딩 크레딧 본 직후에 껐어요.
What is it?
마무리를 할 건데 솔직히 말해서 마무리라고 해도 딱히 마무리라고 할 만한 요소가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길진 않을 겁니다.
Hey.
뭐가? 가자 리그모. 우선 여기서 어떤 엔딩을 받느냐, 리그모와 결혼하는 엔딩을 보고 이제 다 가봐야죠. 원래 여기까지로 돼 있던 걸로 아는데 지금 여기까지 다 뚫려있죠 지금? 블랙 요새 뭐야? 저기 어디에요? 여기가 어디죠? 뭐죠? 여기 뭐 하는 데죠? 잠깐만, 리그모가 없는데? 에이, 왜 이래 또. 아, 리그모 뭐 하는 거야 지금? 정신이 아닌감? 아, 리그모
You okay?
이봐 괜찮아?
Yeah.
너 따, 따라오는 거 맞지? 지금 뭐 하는 짓이죠 지금? 얘 여기 살기로 했나요?
Hey.
뭔가 이상한데?
What? Hey. I'm ready when you are.
아, 됐다. 동료 됐죠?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아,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잠깐만. 일로 와봐. 리그모가 새로운 동료가 됐으니. 좀 많이 멍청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오죠, 오죠. 따라오죠, 지금. 세이브 하고요. 갑니다. 아까 보라 그랬던 블랙 요새에 가서 좀 테스트를 해보죠. 리그모의 기능! 그리고 기능. 가자. 아, 날씨 너무 꾸리꾸리하다. 맑은 하늘. 우리 테스트 좀 해볼까?
Hey.
우선 헤어스타일에 관해서.
Is there a problem?
에?
Okay.
에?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너 이런 기능도 있었니? 야, 너 머리를 자른 이유가 있었구나.
What is it?
존나 안 어울린다.
Don't you like it? Okay.
<laughs> 아줌마야?
You okay?
야, 다시 잘라.
Is there a problem?
내가 밀어버리기 전에. 아, 선택지가 없어.
Okay.
야. 아, 됐다.
Hey.
너한테 뭘 기대하겠냐.
Okay.
뭔 소리야 이게?
I love you too, silly.
그럼 이건 뭔데? 잠깐만.
Hey. Okay.
<laughs> 잠깐만요. 뭐야? 똑같잖아. 아, 뭐야?
What is it?
<laughs> 아, 타고 아차했는데 네 복장에 관해서.
Yes.
흰 드레스를 입어. 철제 방어구.
Whatever, Dragonborn. Don't you get any ideas?
너 이러고 덜어, 걸어다니냐? 이거 개또라이네 이거. 야, 씨. 개또라이다 진짜. 잠깐만, 입어.
You okay? What is it?
자, 이, 입으라고. 일단 드레스 입고 있어.
Okay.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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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아, 좋아 좋아. 그래. 한 번만 더 그러면 뒤져요. 뭐 이제 없는 거야 기능은? 이게 다야?
Okay.
새로 물건 하나 좀 줄게. 모르가나 끼고 있죠 지금. 검. 쓰레기검이네요. 너한텐 역시 아주라의 파멸이 가장 어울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든단다. 아줌마야. 그 쓰고 난 골든브랜드 쓸 겁니다. 골든브랜드가 굉장히 강력한 무기인데 이걸 얻게 됐는데 써본 적이 없어요. 무엇보다 나는 보에시아의 갑주가 갖고 싶은데 장비가 얻을 기회가 안 나. 잠깐만, 여기 어디야? 이런 데가 있었어? 기억이 안 나냐? 주말에 클리어한 건데? 이게 어디죠? 기억이 안 나죠? 그럼 내가 깬 데가 맞는데 몰라. 별거 아니겠지. 이런 데는 뭐 됐고 관심 없고. 안지의 야영지로 갑니다. 안지가 신골, 인골과 결혼을 했기 때문에 한번 가죠. 가자! 야, 너 되게 사람같이 입고 있다. 빡빡이에 수도승같이 하고 다니다가. 웬일이냐? 야, 안지!
Huh? Need something?
선택지가 없는데? 소릴라도 없는. 잠깐만, 잠깐만. 인골은 어딨어, 그럼?
What is... Hey.
야, 이거 개똥모드였네, 이거, 씨. 애프터 서비스가 없네, 이거. 보상만 있고. 아, 실망이야. 그것보다 일로 가면은 잠깐만. 배 타는 데가, 아, 원래 안 뜨지? 애프터 서비스가 없네요. 그냥 뭐 선택지도 없어. 인사하는 것도 없고. 리그모가 집에 가던 말던 옆에 있던 말던 그러려니 하고. 왜 왔니? 마치 방해되는 것처럼. 그것보다 우리 카시오스 바론 얘가 배 근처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라고 나한테 말했거든요. 오면은 같이 여행을 한다던가 그런 말을 했는데 과연 그 말이 진짜인지 엔딩이 끝난 다음에도 이벤트가 있는 것인지 확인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Need something? Talk to Captain Galland if you're looking to book passage. May the gods watch over your back.
음, 이럴 줄 알았어. 카시오스 증발했네요. 역시. 역시나.
The Nords don't appreciate us.
나 그러면은 대, 얘한테 가보죠.
So what?
대학 가서 이름 뭐였더라? 말랭이? 걔한테 갑니다. 걔가 얘를 돌려보내라 그랬는데 내가 그 사실을 숨기고 돌려보내지 않았어요. 가죠. 야, 되게 멀리서 보니까 사람 같다, 야. 음, 음, 음. 원수의 화랑. 아, 왼쪽으로 두 번 올라가면은 갈 수 있는 곳이죠. 대마법사 구역보다 위에 있습니다. 건방지게. 위로 가면은 스카이림이고요. 여기 아니고요. 이거 아니라는 걸 말하기 위해서 일로 간 거였죠. 말레삼으로 갑니다. 이름 참 성의 없이 지었어. 말레삼한테 물어보죠. 내가 진실을 밝히지 않았는데 네가 뭐 어쩔 거냐고 물어보겠습니다. 레삼이 어, 대화 전혀 안 되죠. 클라스
Oh?
클라스 클라스.
Yes.
대화가 아예 안 돼. 아예 안 돼. 말을 안 걸어. 야, 그렇구나. 너 그래도 머리 스타일 바뀌는 건 되게 신기하다. 전혀 기대 안 했는데. 너 <laughs> 심지어 머리 스타일이 바뀐 이후로 머리 스타일이 안 되돌아가. 그냥 길어, 길어 있는 상태야. 대머리로 바뀌던가 짧게 바뀌던가 그건 줄 알았는데 기묘하네요. 시민도서관 안 가고요. 반대쪽으로 가요. 음, 오늘 확인할 게 그래도 몇 가지 있어요. 우선 리그모아랑 결혼이 되는지도 확인해야 되고, 그치? 불안 없지? 약간 거슬리게 생겼는데 됐어요. 아, 그것보다 나 여자 장비 입혀봐야지. 아직 내가 못 입었잖아요. 내 캐릭터가 남캐라서. 뭐 리그모에게 해방됐으니까 이제 내가 갑이죠. 리그모한테 계속 끌려다녔는데 내가 갑이고 쟤 노예기 때문에 아침에 만들자. 그 장비 이름이 뭐더라? 원래 그 장비를 입은 애가 왕의 칼날 키아란이었나? 네, 왕의 칼날 키아란. 걔 장비 입혀보겠습니다. 좀처럼 안 나오는 장비죠.
야, 버려놓은 것 봐라. 어디 볼까? 왕칼 키아란. 왕의 칼날 키아, 왕의 칼날 키아란의 세트. 근데 헌금을 많이 주었기 때문에 다 지을 수 있을 거예요. 보시면은 내려다 보면은 이거 하나 지어주고요. 분명히 내가 어 이건가? 이거 아니잖아. 이거니? 이거 아닐 텐데? 왜 밑에 있냐? 헷갈리게? 아니잖아. 이거 남캐 옷이잖아. 내가 입으면 알겠지, 그쵸? 내가 입고 보면 확인해보면 아니까. 아, 경갑이네. 맞나 보네. 아닌데? <laughs> 이거 왕 거잖아, 왕 거. 너가 입어볼래 한번?
<sighs>
어디, 야. 아, 이거 아니네. 야, 내놔, 도로. 내 거네. 내놓으시고요. 그만 가지고 노시고, 나, 나 망치로 그만 때리시고요. 경갑 계열에 그럼 있다는 건데, 그쵸?
Okay.
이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하나, 둘, 셋. 이, 줘보자. 나오니 이거?
What is it?
뭐 줬는데 뭐 벗, 벗는 거 아니지 또.
Sure.
뒤져 그럼. 일단 이거, 일단 이거부터 주고. 오! 입었어. 진짜 입었어. 진짜 입었어. 아, 이거네. 이게 키아라 세트였네. 이리 와봐. 너, 너 누구, 누가 가면 안 쓰라 그랬어?
Hey. You okay? Yeah.
내가 좀 가면은 쓰고 싶지 않다. 그래, 뭐 그렇게 그 정도 입고 나도 이제 왕관 껴야죠. 어디서 왕관? <laughs> 로드란 사기사의 로드란 사기사의 와이칼라 키아란 갑주입니다. 뜨뜨뜨뜨뜨. 가자! 내가 왕이다. 이제 네가 내 칼날이다. 이리와. 내 말하니까 말 기불러도 안 들어먹는데 뒤지는 수가 있어 진짜. 이리와. 오, 존멋. 존멋. 이리와. 준비됐냐? 싸울 준비? 어?
Damn you.
뭐? 일단 비켜 할아버지. 아, 나 저기서 업글할래. 저, 저 대장간 할아버지 냄새나. 여기서 할래. 어허허, 여기서 해야지.
They say if a vampire so much as scratches you, you turn in.
벗는다.
우리 골든 글로우. 아, 골든 이건 안 돼요? 야, 처음 알았네. 골든 저건 안 되는구나. 야, 안 되네. 근데 골든 거 안 돼도 제일 세거든요. 어딨어? 이게 지금 삼백십, 그리고 아마 돌풍절단이 제일 셀 거예요. 삼백육십팔인데 골든은 그냥이 더 세죠? 업그레이드 안 된 무기인데도 더 강력합니다.
God might get nervous.
이리 와봐.
And approaches with his weapon drawn.
네 무기 내가 업그레이드 해줄까? 어떻게 생각하냐? 불만 있어? 알아, 그래, 알았어. 불만 있으면 됐고. 가자. 우리 결혼을 하러 가야 되는데 그 전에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이 얼마나 강력한지 세쿠나의 입맞춤에서 거인을 상대로, 마리네 샌드백 거인을 상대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Come on! 어이구, 투구 썼어? 가자! Come on! Go! 내가 체력을 봐야 되겠지. 한 대 칩니다. 보통 나 한 대 치면 이 정도 하네요. 해치워. 오, 야, 세다. 오, 야, 잠깐만. 한 대, 한 대 더 때려봐. 때려봐. 한 번, 한 대 더. 때리라고! 말귀를 못 알아듣는데? 잠깐만. 리그모 체력이 왜 그러냐? 이게 봐주니까 정신 못 차리고, 씨. 좀 약하네요, 리그모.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야, 왕이 지금 싸우고 있는데 놀고 있을 거야, 계속? 그래, 칠한 마리야 가서 반피잖아, 벌써. 그래. 때리라고, 막지 말고. 아, 비용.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밀지 말고 때리라고요! 안 걸려. 뒤지시겠네, 이거. 뒤지시겠네.
You hurt?
아, 진짜. 리그모어를 최강의 전사로 만들고 결혼하겠습니다. 이렇게 약해 빠진 아가씨랑 결혼할 수 없어요. 알았나? 알아들었나? 이리와. 일단 그거 강화해줄게. 네가 경갑인지 중갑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걸로 해줄게. 착하지? 버려. 너무 구려. 가자!
What are you doing that for?
뭐하고 있기는 뛰어다니고 있지.
Hey.
결혼 좀 할까 우리?
What?
너 만약 이거 가져갔는데 옷 다 벗고 그러면은 진짜 뒤져요. 아시죠? 냄새가 난다. 잠깐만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그 정도로 병신은 아니었어. 그래, 그래. 그래, 그 정도로 병신 아니야. 아, 좋아요. 그 정도로 정신병자 아니었어요. 어디 볼까? 넣는다.
Got some good pieces out here if you're looking to buy.
너의 검을 올리려 그랬는데 네 검이 없구나.
More inside.
미안하다. 네 검을 도로 흡수, 흡수했다는 뭐지?
Hey. Yeah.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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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건 교환하자고.
Hey.
물건 교환.
Okay.
무기 내놔. 무기 무기 무기. 아주라의 파멸 모르가나. 둘 다 강화하죠. 모처럼 기회니까. 음, 둘 다 안되는 클래스. 야, 복제품은 되는데 니 건 안 된다, 야. 아, 이거 씨. 그렇다고 한다. 너 어차피 데, 데미 세니까? 어, 얘 데미 세거든요. 얘가 삼신기 준해보다 세요. 돈은 내놓고 제니도 내놔. 제니 왜 가지고 있어? 부끄럽게. 남자스럽게. 너 못 낄 거야. 이거, 이거 주면 못 낄 거야. 모르가나랑 파멸 주면 못 낄 거야. 모르가나 끼는데? 일단 장비는 강화해줄게. 착한 내가 해줘야지. 많이 올라가는 거죠? 내가 인챈트를 안 한 상태로 하는 거지만 그래도 밥값은 할 거야.
Hey. Sure.
그래도 뭐 아까보다는 훨씬 셀 테니까 입, 입도록 해. 전달해줍니다. 뚜껑 어딨어? 여기까지. 가자! 방어력이 좀 약하지만 그 정도는 뭐 내 동료로서 꿀리지 않는 수준이니까. 결혼하러 가죠. 마라의 신전으로 갑니다. 아, 가자.
The Thieves Guild has raided Blackbriar back.
마라의 신전 들어가죠. 여기서 분명히 검은색 던머였거든요. 던머 다크엘프 여자가 결혼식을 올려줬는데 저번에 제가 일 회차 때 오크랑 결혼을 했죠. 오크 여자랑. 이번 리그모랑 결혼할 겁니다. 결혼이 되는지 테스트 해봐야죠. 궁금한 게 너는 에센셜 풀려있냐? 너, 너니?
Come to laugh at the grave tender?
너 아니야. 꺼져. 어디 갔어? 아, 아 죽음의 전화를 왜 들어가? 아, 참 이거. 온 김에 둘러. 음...
여기 전당은 아무것도 없네요. 클린하네요. 저기 화이트런의 할아버지 혼자 있던 전당에는 해골이 많았는데 여기 진짜 무덤이라기보다 시체 안치소다. 올라가서 화이트런 같은 경우 치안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금방 사람 죽잖아요. 마을 안에서도 도둑이 많이 있고
Yes?
무덤이 비어있을 수가 없지. 아침 다섯 시 정도면, 여덟 시 정도면은 우리 이 아줌마 어디 있는 거야? 아줌매가 이거 열 시인데 열 시인데도 없어? 아주 아주 이거 어디서 어디서 놀고 있는 거야? 아, 아. 여기다.
Lady Mara bids you welcome to her benevolence. Ma, she, if you wish to make a donation to her ben Riften, all I need is a messenger to bring her words.
아하. 어?
Oh my, here you are. Now make sure you give out every single one.
이게 뭐죠?
We can't afford to. Almost anyone in Riften is in. A word of advice. Keep away from
뭔 개소리야 이게? 잠깐만요. 말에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라고?
Keep and the city guards.
뭔 소리죠 이게? 밑도 끝도 없이?
They follow their own path.
밑도 끝도 없이 나눔을 하고 있는데 무료 나눔을?
You gonna stare all day or buy some armor?
야, 나눠주러 왔는데 저 무료 나눔 하러 왔어요.
Come back when you're ready to spend more gold. Someone do something.
I've never seen the old.
말의 은총이 있기를.
I visit the temple sometimes, but perhaps not often enough.
이게 뭔 일이니? 야, 너 뭐냐?
Thanks for bringing this to me.
아씨, 게임 수준.
You're a stranger here too, huh?
말의 은총이야.
Thank you. I'll share this with Eren.
말의 은총, 말의 은총, 말의
Safe travels.
Working at the Rift.
은총,
Oh, interesting. I'll read it this evening.
Remain vigilant and don't
말의 은총.
Mind yourself.
trust anyone.
이십 명한테 주라고? 이십 명이 돼 여기 엔피씨가?
Please.
말의 은총보다 그냥 돈이나 받아가라 너는.
Go. Thank you. Oh, sorry.
말의 은총을 받을 만한 또 누구니? 마대신이? 뭐하니? 아, 참. 게임 수디운 진짜. 야, 누구야? 해치우러 간다. 아, 수디운 진짜. 워메 워 워메. 됐다 됐다.
Take my advice.
이제 가서 은총을 나눠주고 마 결혼을 해야죠.
Don't listen to that talk of a face sculptor down
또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부분에서 플레이 타임을 늘리는 악마의 게임.
Yes.
아, 야,
Keep. Hey, watch it!
New in town, eh? Here for...
마라의 은총이 있기를.
Thank you.
Upon you as well.
나눠주고 다닙니다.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에게 은총을 나눠줘야지. 너희밖에 없는 거야.
Visitors like us are rare in this part of Skyrim.
아, 뭐야, 왜 이래.
Huh? What do you want?
말의 은총이 있기를.
I'll give it a try. Thanks.
말의 온기가 대체 뭔데? 마마마마마마마마 마라의 온기, 마라의 온기. 이거네. 기뻐하세요. 마라의 빛은 당신을 향해 빛나고 있습니다. 마라의 자비는 영원하며 그녀의 온기는 온 세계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눈을 감고 하늘을 고개를 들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는 빛의 눈을 바라세요. 마라의 어떤 죄를 떨어 사해 주십니다. 당신의 가오를 죄를 정화하고 어지저쩌고 저... 아, 아 전도, 전도하는 거였어? 아이템 주는 게 아니라?
Until next
야, 이, 지금 나한테 전도시킨 거야? 야, 근데 까짓거 전도한다. 어째 그냥 준다는데 왜 안 받나 했더니 안 받을만 하는 거였어. 저때 가서 영주한테 전도하면은 욕먹을라나?
If you're looking to settle in Riften,
전도하러 왔습니다. 전도하러 왔습니다.
You've been a good friend to me. That means something.
전도하러 왔습니다.
Divine smile on you. I don't understand how paper will help the dregs of this city, but suit yourself.
전도하러 왔습니다. 전도하러 왔습니다.
The throne. Excellent. I needed some more kindling for my kitchen hearth.
전도하러 왔습니다.
Speak.
아, 전도하러 왔습니다.
I believe we're done.
gods gave you two hands.
They say stood
Hmm.
아니, 뭐야?
I'd better get going.
the High King with his voice, shouted him apart.
뭐야? 자, 갖다, 갖다 버리면 안 되나?
Watch the skies, traveler.
아, 전도하러 왔습니다. 마라신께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전도하러 왔어요. 마드씨씨 장사 접으시고요. 전도 받으세요.
Anything pleases the eye, don't hesitate.
아유, 대장장이 전도 받으세요.
Come to see Balimund perform miracles. Thank you for the blessing.
형제예요.
I'll put this to good use.
얘네 이렇게 착한데 영주가 장작에 쓴다 그래?
Working at the Riften Fishery is tough.
나중에 내가 따버린다.
Huh? Good morning.
모드 깔아서. 여기 어디야? 리프턴에서 주라 그랬으니까 리프턴 내에 있는 사람들만 주는 거겠죠? 여기 아니겠죠? 들어갑니다. 음.
New in town, eh?
어부?
Here, remember to give
어부는 안 받고요.
Always around.
어, 은총입니다.
Are you serious? You're as crazy as Marabon.
어, 은총, 은총 좀 나눠드립니다.
Excuse me.
여관 가서 전도하자. 은총 나눠드립니다. 은총 드립니다.
Looking for work? I need someone to deliver a message to Sibbi Blackbriar.
은총 드립니다.
I don't have any business with you,
Mm-hmm.
아니씨.
so get out of my face.
은총 드리.